처음에 이제 해들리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. 해들리. 자, 해들리가 주장한 해들리 모형인데, 자, 이 사람은 지구가 둥글다라는 사실은 인지를 하고 있었어. 그래서 지구가 둥글기 때문에 뭐 여기 있는 공기들은요, 가장 많은 에너지를 이제 받아서 이렇게 상승을 해. 그럼 여기 공기가 없지? 여기는 공기가 많지? 그럼 이 공기들이 이렇게 퍼질 것이라고 이야기를 한 거야. 네. 가다가 이 공기들이 식어. 그럼 떨어지겠지. 그리고 여기 공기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쓸고 내려올 것이다 라고 처음에 주장을 했습니다. 그래서 헤들리가 처음에 우리 지구를 보고 설명한 이 순환 모형이 이러한 형태고, 너희 있잖아. 1, 2, 3, 4 중에 지표 근처의 공기 흐름은 누군데? 4번이지. 그래서 잘 보면 얘가 이거잖아. 슉, 푹, 슉, 푹, 슉, 슉 이거잖아. 그래서 요런 식으로 내려오는 거 있지? 어? 얘는 이렇게 올라가지. 이게 이제 바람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. 자, 그럼 북반구는 무슨 풍이야? From을 읽으면 위에서 내려오지? 북풍 ですか. 북풍이 된다. 네. 자, 예, 남반구는 어때? 그래, 남풍이 분다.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어요. 네. 여기까지 될 수 있죠. 오케이. 그래서 지구는 이렇게 아주 큰, 이게 북반구의 하나, 남반구의 하나라고 해서 단일 순환세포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단일 순환세포 모형이 있을 것입니다 라고 설명을 했다. 알겠지? 그런데 너희 이 대기 대순환을 우리가 논하려면 지구가 구형이다라고 하는 사실은 이제 밑에 거에 지울게. 지구가 구형이다라고 하는 사실은 잘 설명을 했어. 지구 구형. 고려했어. 근데 무엇을 고려를 못했어? 지구는 자전을 하기 때문에 자전하는 지구는요, 항상 전향력이 생겨. 그래서 이 모형 자체는 지구 자전은 고려를 못한 거야. 고려를 못해서 이제 전향력이라고 하는 지구 자전을 고려를 해야 되는 모형이 사실은 더 필요했습니다.